네, 오늘은 베트남어를 배우시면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쓰다, 착용하다, 입다, 신다와 관련된 베트남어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머리에 쓰고 착용하는 것은 베트남어로 đội를 씁니다. Đội mũ, đội mũ bảo hiểm, đội nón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액세서리 등을 착용하다는요, đeo를 쓰는데요. Đeo hoa tai, đeo vòng cổ, đeo vòng tay, đeo đồng hồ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다는 mặc인데요. Mặc quần áo, mặc áo, mặc quần 이렇게 사용하면, 그리고 신발을 신다, 슬리퍼를 신다에서 신다는 đi, mang, đeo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가 있는데요. Đi giày, đi dép, mang giày, mang dép, đeo giày, đeo dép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